아, 감자를 심어야 되겠지? 아무래도? 그래도? 하, 심어야 되겠죠? 아니면 파스닙 심을까요? 그 감자 재배 날이랑 맞춰서? 감자 심은 지 이틀 됐죠? 그러면 파스닙 딱 심어가지고 날짜를 맞추는 거야. 좋은 생각. 파스닙 사십삼 개. 씨앗 가격 얼마 안 되네. 어! <gasps> 와! 와인 나왔다! 쓰레기통. 와, 이 비싼 걸 와인을 한 방울 먹고 버린 거 아니야? 거의 뭐 요, 요거트 뚜껑 핥지도 않고 버린 거 아니냐고 이거. <gasps> 와, 와인을 쓰레기통에서? 대박이네. 오케이. 어? 우와! 앤디씨 이벤트인가봐요. 앤디씨, 그거 농사 잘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조자마트 비료를 써서 그래요. 아, 새로 이사온 농부 동지로군. 날씨 좋지 않나? 난 지금 농작물을 가꾸는 중이었어. 내 밭에 조자의 비료를 뿌리고 있는 중이었지. 나는 항상 조자의 비료를 애용한다네. 페어헤븐의 농작물들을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거든. 그게 문제 아니었을까? 여태 농사가 망한 거는 조자의 비료를 써서 그런 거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막 콩밭 농장을 꾸리기 시작한 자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다네. 자네에게 딸기 씨앗 봉투를 좀 주려고 한다네. 페어헤븐 농장의 딸기는 그랜플턴과 체스터웨일에서도 알아준다네. 허! 그 귀한 딸기 씨앗을요? 감사합니다. 저 안 그래도 파스닙 심으러 가려고. 이렇게 딱 맞았고. 와인은 팔까? 와, 와인을 일찍 팔게 됐네. 이제 남은 시간은 동굴로 가서 또 엘리베이터 뚫어야죠. 아니, 뭔 놈의 이벤트가 걸을 때마다 하나씩 나와. 나 일 좀 하자. 좋은 하루일세 또콩. 에휴, 모레스가 빠른 시일 내에 바위 덩어리를 치우겠다고 약속을 했네만. 수잔은 아직까지도 그곳에 갇혀서 기차를 타는 것 말고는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다네. 수잔씨 여기 갇혀있네. 아, 여기 위쪽에 갇혀 계신 거구나. 모리스가 이제 와서 한 말이 뭔지 아나? 그 작업이 초여름 때까지 미뤄질 것 같다고 하더군. 나도 지금 일거리가 잔뜩인데. 이거 말할 때 그냥 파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모리스나 피에르나 펠리컨 마을의 촌장으로서 모든 주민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뭔가 조치를 취하는 건 내 의무와도 같다네.
조만간 모리스와 담판을 지어야겠어. 산사태로 인한 낙석사고로 주민들 누구 하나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네. 산사태는 모리스 잘못이 맞긴 하지. 아유, 모리스. 맞아요. 모리스가 못됐네. 어? 지금 마을회관도 조자 창고로 쓴다고 지금 바꿨잖아요. 그게 참 누구 때문인지 모리스 때문이겠죠. 혹여나 이 바위 덩어리를 치우려면, 치우려고 곡괭이를 사용할 계획이라면 생각조차 하지 말게나. 몇 달은 좋게 걸릴 테니. 몇 달 걸리면 캘 수 있긴 해? 아예 되지도 않네. 그럼 수잔 씨는 여름에 볼 수 있나 봐요. 아, 여기 어두운 지형이었지. 눈에 불을 켜고 핫다리 찾기 시작. 아야야. 오, 사십 층이네. 아, 다행이다. 시야를 되찾았어. 아, 이제 그거 해야겠는데? 곡괭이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돌 세 방이다. 아, 이거 사십오 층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일로 가면 뭐 나와? 이게 뭐야? 어, 비석 있어. 영원히 사랑합니다, 이사벨라. 사랑받는 아내이자 존경받는 멘토. 그리고 강한 모험가. 부디 그곳에서는 편안하기를. 나의 한떨기 꽃이여. 오? 누구 아내인가 본데? 말론님 아내 아니야? 와, 이런 거 뭔가 찾아보는 재미도 있네. 어, 이거 뭐야? 말론의 허락 없이 배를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이걸로 조자, 아, 조자랜다. 진저섬 할 수 있나? 저걸로도? 저희 할아버지 비석도 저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구석에 대충 있잖아. 게다가 안 보여. 나무들에 가려져. 저거는 깔끔하게 정리라도 돼 있지. 저희 할아버지는 어! 라이너스! 아, 라이너스 또 쓰레기 뒤져? 거긴 내가 이미 뒤졌어. 아무것도 없다야. 아, 뭐 저한테 미안할 것까지야. 미안하면은 할아버지께 당당히 죄송합니다. 아, 제가 뒤졌습니다. 어떡하라고요? <laughs> 하세요, 라이너스님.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됐다 생각하는가? 음... 하지만 일자리 구해서 남에게 빌붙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라이너스님도 조자마트의 일원이 되시는 건 어떠세요? 조자마트 보니까 아무나 다 근무하시던데 아닌가? 많은 분들이 근무하시더라고요. 모리스라면 고용해주지 않을까요? 지금 빨리 고용을 해서 북쪽에 있는 바위를 딱 제거를 해주는 일에 투입되면 될 것 같은데 안 될까요? 네. 아무도 날, 날 이해하지 못해. 역시 인간들은, 역시 여기 주민들은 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
자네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제대로 모르지 않는가. 난 그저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 뿐일세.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건가? 지금 방금 문제가 됐잖아요. <laughs> 지금 해를 끼쳤잖아. 해를 끼치지 않을 수 없는 거잖아요, 라이너스님. 솔직히 쓰레기통 뒤지는 거? 그거 다 수거해 가야 되는데 까마귀가 들추는 것 마냥 다 뒤지고 다니면 환경이 더러워져가지고, 에? 안 되는 거라고요, 라이너스님. 두 번 다시 조지씨의 쓰레기통을 뒤적거리지 않겠네. 아래 가서 뒤적거릴 거잖아요. 문제 된다니까? <laughs> 아유, 됐어. 안 봐, 안 봐. 이해할래야 할 수가 없다. 어, 이제 퇴근하세요? 오늘은 정말 일하고 싶지 않았어. 근데 모리스가 그럴 수는 없으니 나오라고 하더라고. 클레어님, 수선화 받고 기분 푸세요. 직원을 좀 더 고용했으면. 그니깐요. 클레어님 좀 뭔가 뭔가 해주고 싶어. <laughs> 어? 무언가 적혀있습니다. 무단 침입 금지? 저거밖에 없나 봐요. 저 누구랑 연애할 거냐고요? 음... 아... 좀 잘못됐어. 질문이 좀 잘못됐어. 누구랑 이혼할 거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모든 사람과 한 번씩 다 만날 거기 때문에 하, 모르겠네요. 어, 앤디님. 아, 딸기씨야. 좋은 아침이구먼 또콩. 자네에게 까마귀들에 대해 알려주려고 들었다네. 들렀다네. 오늘 아침에 내 작물밭에 까마귀 떼가 몰려드는 걸 보고 일어나서 열심히 쫓아내느라 고생 좀 했어. 자네 농장은 아직까지 괜찮아 보이는구먼. 난 잉글불 수액 숲에서 살다 보니 주변 나무에서 시끄럽게 까깍 거리는 까마귀 떼가 바글바글 하거든. 아, 저도 많이 먹혔어요. 까마귀한테 많이 당했어. 그래, 저기에 있구먼. 쓰레기 같은 약탈자 놈들. 아직까진 콩밭 농장의 작물을 갉아먹고 있는 것 같지는 않구먼. 아니요. 이미 먹었어요. <laughs> 이미 세 개나 먹었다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지. 오케이. 아, 세 개? 이거 어디다 써? 누구 코에 붙여요? 소피아가 팔던데. 스프링클러 팔던데. 아, 역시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스프링클러 너무 사고 싶다. 이거 언제 다 주고 앉아있어. 어, 조디님이 토파즈 배달. 어, 올리비아님 생, 생일이서. 그러면 선물이 하나도 없네. 아까 민들레 있던데 민들레 주워다 줄까? 아, 근데 빅터는 제가 수선화 줬더니 싫어했거든요. 수선화가 민들레 좋아, 줬는데 아까 싫어했단 말이지? 그럼 올리비아님도 좀 별로 안 좋아하지 않을까? 일단 부자니까 이런 들에서 자라는 민들레 들꽃 같은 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도 막 들꽃 예쁜 거 꺾어다가 이거 꽃반지 만들어 드리면 안 돼? 마을을 봐주세요. 올리비아님 설거지 하시는구나. 키가 작으신가 봐. 설거지를 이거 받침대 사용해서 설거지 하시네? <laughs> 귀여우신데요? 빅터의 친구들 중에 가정부 아르바이트를 원하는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네. 여유 시간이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 말이야. 가정부 구하시네. 저는 어때요? 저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설거지 해드릴 수 있는데 어때요? 어? 아, 어, 내 생일 선물이라고? 고마워. 빅터의 친구 중 하나쯤은 좋아해 줄 것 같네. 빅터의 친구를 별로 안 좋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 대사? 좀 달갑지 않은 거지. 명문 자제 아가씨 도련님들하고 지내야 되는데 고작 지내는 것들, 지내는 친구들이 뭐, 뭐, 샘? 세바스찬? 에비게일? 그 세 명이잖아. 그 축제 때 보니까 그 세 명이랑 있던데? 세온베리도 안 좋아하시겠지? 어? 소피아. 무슨 일이야? 왜, 왜, 왜? 겁이 많네, 소피아가. 첫날에도 제가 인사했더니 어머! 뭐야! 하면서 깜짝 놀랐잖아요. 소피아가 겁이 좀 많네. 혼자 이 넓은 농사도 혼자 다 짓고 겁도 많고 소심한 친구였네. 아, 너 농사 짓는 게 처음이라고 했지. 스타듀밸리로 이사 온 것에 대한 환영 인사 겸 선물을 하나 줄게. 날 따라와. 아, 고급 스프링클러! 아, 소피아, 너 좋은 아이구나. 너 정말 좋은 아이구나. 매일 인접한 농작물에 자동으로 물을 주는 거야. 오, 어떻게 나 이거 필요한 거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나 너 장부에서 얼마인지 확인하려고 온 거였거든. 그래, 그래. 고마워. 얼마지? 어, 삼천오백 원? 어, 일반 스프링클러는 육백 원이네요. 하루에 다섯 개씩 살 수 있는 건가? 음, 살말, 살말, 살말. 지금 두 개 살 수 있거든요? 두 개 사면 근데 그지돼. 나중에 사든가. 아야! 잘못 눌렀어! <laughs> 아니, X 누르려다가 블루문 와인 사버렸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돈이면 스프링클러 샀지. 기력이라도 많이 채워줬으면 다행일 텐데, 이게. 어머. 너 수사나 좋아해?
왜 이렇게 기록을 조금 채워줘? 삼천 원이나 하면서? 이 정도면 샐러드가 몇 개야? 나 아까 샐러드도 못 샀네. 그러고 보니까 샐러드 사야 되는데 망했네, 망했어. 일단은 아 근데 샐러드 안 사도 되겠다. salmonberry로 먹으면 되겠다. 식량은 salmonberry로 대신 채우고요. 블루문 와인은 아 집에 고이 모셔둬야겠다. 어쩌겠어. 마법사랑도 연애할 수 있으니 일단은 연애할지 말지 모르겠지만 호감도는 채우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호감도 채울 만한 게 그렇다고 마법사한테 블루문 와인을 주고 싶진 않아. 어, 뭐, 뭐 실험하고 있어? 왜 이렇게 뿌해? 아이고. 결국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법사님 솔직히 말하세요. 마법 부릴 수 있는 거 구라죠. 뻥이죠. 거짓말이죠. 와, 원래 마법사 싫어하는 표정이 저랬었나? 진짜 하찮게 보는 저 표정 뭐야? 이 하찮은 공허한 눈빛 뭐야? 오늘 선물 다, 다 실패했네. 그렇군. 어, 씨앗 쿠키 새로 생겼나봐요. 와, 전나무는 뭐야? 전나무도 따로 있나봐요. 피에르네는 아직 살아있구나. 이제 조자마트 이용할 거라서 나는 피에르 자주 안 보겠네. 모리스를 더 자주 보겠네요. 근데 이미 그러고 있는 것 같아. 모리스 맨날 보는 것 같지 왜? 그렇게 자주 마주쳤는데 모리스한테 선물 한 번도 안 줌. <laughs> 다음에 만나면은 뭐 민들레라도 하나 줄까? 모리스랑 친해지면 또 할인 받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잖아? 나중에 친해지면 조자마트 그 배너 주는 거 아니야? 그거 편지로 벼, 보내주는 거 아니? 아니면 조자마트 모자 이런 거. 앤디하고 셰인 입고 있는 자켓 뭐 이런 거. 그래도 괜찮겠는데? 조자 옷 입고 다니면? 좋아. 아 이거 동굴 못 가겠는데? 식량이 너무 부족해. 아 이걸로 버틸 수 있을까? 내가 음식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salmonberry 철이라서 또. 아 많다 많다. 걱정 없다. 리크까지. 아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요? <laughs> 그래. 호구 <laughs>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까지. <laughs> 막 치를 떠시면서 연기하시던데. 그럼 몇 번을 봐도 웃겨. 호박 고구마! 가사를 모르겠네. 따라라라라라라라 언제까지나 따라라라라라라. 아!
오늘 무조건 최강 레벨업 해야 된다. <laughs> 아, 오늘 레벨업 해야 돼요. 탈출, 탈출구 같은 게 있잖아. 어! 레벨업 했다! 다행히도 레벨업을 했습니다. 아싸, 다음날 기력 안 딸리겠다. 오십 층까지 가는 게 제 오늘의 목표. 오십 층 가보자. 어? 나 에너지 없다. 이 세마멜이 열 개 남았다. 이러면 안 된다. 아, 이 정도 충분해요. 삼 층? 이런 박쥐 같은 거 내가 나 방해 안 하면. 어, 나왔다! 이 층! 이 층 남았어. 탈진하지 마. 버텨내. 이겨내. 너, 너 기절하면 나약한 거 인증밖에 더 돼? 할아버지를 생각해. 할아버지는 너가 여기서 잘 되길 원하실 거야. 루이스한테 뒤지지 않을 만큼 큰 사람이 되길 원하실 거라고. 여기서 포기하지 마. 여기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 할아버지는 너가 언제나 큰 사람이 되길 원하셨다고. 할아버지가 원래 펠리컨 마을에 촌장이 되고 싶었지만 루이스라는 애가 이십 년 동안이나 해먹어가지고 못한 꿈을 너가 이뤄야 돼. 할아버지의 복수! 너가 원한액 좀 갚아줘야 되지 않겠어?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야! 야! 오! 아! 와! 아니 내가 사다리를 못 봤나? 와, 이 뭐야? 이씨. 와! 박쥐 때까지? 비켜. 난 사다리 찾을 거임. 비켜. 너네 상대 못해. 아니 나 사다리 찾아야 된다고? 아! 나 집 갈래. <laughs> 집 갈래요. 아! 나왔다! 제가 오십 층 간다고 했죠! <laughs> 제가 오십 층 간다고 했죠! 내가 말했지. 역시 할아버지를 생각하니까 이게 되는구나. 할아버지 감사해요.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오십 층을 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꿈은 할아버지가 이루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한테 너무 많은 압박과 부담감을 주고 가신 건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요. 그리고 오늘의 스는 여기까지고요. 오호. <laughs> 아, 그래서 소피아랑 많이 친해졌네. 소피아는 그 수선화 좋아해가지고 계속 수선화 <laughs> 줬더니 소피아 하트 채워졌어. 아, 아니 올리비아 생일 선물 잘못 줬다고 호감도 최악된 것 같아. 맨 아래로 옮겨준 거 아니야? 세상에. 어떻게 민들레 하나 줬다고 아래 저 밑으로 구석에 처박힐 수가 있어. 다음엔 기필코 좋은 선물을 주리라. 올리비아님 와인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다음에 와인이라도 한 잔 같이 하면서 오붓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네요, 올리비아님.